자, 들어갈게요. 자, 나이스. 자, 잠깐만, 스탑. 잠깐만, 그게 아니라 골반을 잠깐만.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어, 양코치 예체능티비 양코치고요. 어, 오늘 간만에 또 운동을 하러 복싱 체육관에 왔습니다. 또 여름 아니면 운동 아니겠습니까? 제가 접대 이제 잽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보여드렸다면 오늘 또 굉장히 중요한 이 body shot, 음, body shot에 대해서 보여드리러 왔는데, 자, 또 오늘은 재밌게 이 body shot에 대해서 좀 가르쳐 드리고 또 오늘 굉장히 재밌는 또 제가 컨텐츠를 한번 해볼 계획입니다. 제가 이제 운동을 하고 코치를 하는 어, 와이쓰리 복싱 체육관 어, 성신여대점을 방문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특별히 어, 이 와이쓰리 체육관의 어, 오관장님, 관장님을 직접 모시겠습니다. 자, 관장님.
네, 안녕하세요.
아, 네. 네. 자, 간단하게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신여대점 와이쓰리 복싱 운영하고 있는 오영준 관장입니다.
네, 아, 우선 뭐 등치가 뭐 굉장히 지금 이건 헤비급이 아니라 좀 복싱 맞나요?
네.
스모 아닌가요?
지금 뻘컷
아, 그런가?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이 오영준 관장님과 제가 팀이 돼서 간단한 대결도 좀 해볼 거고 어, 재밌게 오늘 컨텐츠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 체육관에 좀 자랑 좀 해주세요. 뭐 빨리 지금 피피엘 뭐 가야 돼. 빨리 빨리 시간 없어요.
아, 지금 저희는 지금 뭐 뒤에 보시면은 뭐 다양한 샌드백과 쾌적한 view가 또 우리 좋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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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그렇죠. 기가 막히네. 그리고 우선 가장 중요한 건 성신 여대 앞이라는 거.
이, 이 정도면 뭐 그게 제일 팩트죠.
굉장히 여기 취직 안 되나요?
추억이고.
<laughs> 자, 오늘 어, 이 많은 또 남자 회원분들이 좀 많으세요. 어, 제가 접대도 말씀드렸듯이 이 가장 복싱의 기본이죠. 잽에 대해서 말씀드렸다면 뭐 복싱의 꽃은 대관장님께서 말씀하셨죠. 복싱의 꽃은 뭐다? 이게 복싱의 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입금이지, 입금.
아, 선입금.
입금. 입금, 선입금, 후기.
음, 어, 선입금. 그런데 이제 두 번째 꽃이라면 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 body shot이, 어, 이 body를 때리는 게 굉장히 복싱에서는 중요합니다. 어, 왜냐면 이 얼굴은 사실 맞을수록 강해지는 게 아니라 맞을수록 많이 약해진다고 보시면 돼요. 턱을 많이 맞을수록 머리가 울리기 때문에 어, 굉장히 뭔가 약해지는데 사실 이 body는 맞을수록 좀 이 내구성이 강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뭔가 이 단련도 많이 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일반 이 분들보다 이 복서들은 body shot을 맞았을 때 어, 잘 버텨요, 사실. 어, 그러니까 body를 맞고 쓰러진다는 건 그만큼 어떻게 보면 운동을 좀 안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않나요, 선생님?
그렇게 봐야죠. 근데 하지만 이 left body liver shot은 맞으면 아무리 단련을 많이 했다 하더라도 참을 수 없는 고통으로 좀 쓰러질 수 있죠.
그렇죠. 네네. 네네네. 음, 네네네. 그런가요? 사실 이 liver shot이라는 게 이제 저희가 때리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 레프트죠. 왼쪽이죠. 어, 왼쪽을 때리는 건데 맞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제 오른쪽인 거죠. 왜? 간이 있습니다. 사실 저는 간이 썩었어요. 왜 썩었냐면 맞아서가 아니라 술을 이 left body shot을 조금 효율적으로 잘 때리는 법이 있나요?
무작정 left body를 친다고 하면은 되게 먼 거리예요.
네네. 그쵸.
그래서 최대한 거리를 좁혀주고 찔러주듯이 간을 찔러주면 신경이 다 마비되고 참을 수 없는 고통이 오게 됩니다.
네네. 그렇죠. 어, 그렇죠. 음. 그러니까 사실 일반 분들 중에 이 배를 맞을 일이 사실 살면서 별로 없잖아요. 레프트 body를 맞았을 때 이 충격은 저도 사실 예전에 처음 복싱을 시작했을 때 맞아봤는데 어떤 느낌이었냐면, 우선 짧은 시간 안에 제가 살아왔던 어떤 이런 어 여러 가지 추억들이 순식간에 지나가 버립니다, 여러분. 어 거의 죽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오늘은 저희가 이 레프트 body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렸고, 제가 조금 어, 레프트 body를 치는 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물론 뭐 레프트 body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레프트도 중요하고 라이트 body도 중요하고, 근데 중요한 건 적절한 타이밍에 또 적절한 거리에 어, 빨리빨리 정확하게 body를 때릴 수 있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제 보통 샌드백을 치실 때 어떤 식으로 치셔야 조금 효율적으로 연습을 하실 수 있는지 간단하게 좀 보여드릴게요. 보통 샌드백을 치실 때 잘못 치시는 게 글러브를 이렇게 다 오픈해서 여기로 때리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예를 들자면, 자, body를 치는데 이렇게 치시는 거죠. 이런 식으로 여기를 이렇게. 자, 이게 뭐 맞고 틀린 건 아니지만 이렇게 글러브 너클을 안쪽으로 넣어주셔야 본인도 안 다치시고 상대방의 뭔가 배에 좀 더 꽂을 수가 있어요. 근데 예를 들어 이 면으로 오픈돼서 이렇게 치시면 팔꿈치나 어, 본인이 다칠 수가 있고 또 맞는 분도 그렇게 데미지가 없습니다. 자, 그럼 한번 봐볼까요? 자, 우선은 그리고 아까 이제 오관장님께서 또 말씀하셨듯이 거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body shot은. 내가 상대방이랑 굉장히 멀리 있는데 body를 때리고 싶은데 칠 줄 몰라. 그러면 보통 이렇게 자세가 무너지죠. 그래서 어, body는 좀 더 붙었을 때 짧게 칠 수도 있어야 되고, 또 예를 들어 거리가 있다. 근데 여기도 사실 칠 수 있어야 돼요. 어, 여기서는 자, 조금 더 어, 들어가서 들어가서 들어가는 거죠. 네. 그래서 body shot 치는 연습을 할 때는 자, 이렇게 붙어서 가볍게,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떨어주셔도 자, 여기서 자, 이런 식으로 빵빵 이런 식으로 어, 치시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되실 수 있다는 거. 자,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body shot의 가장 중요한 거는 세게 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어, 정확한 타이밍과 거리, 그리고 칠 때 내가 얼마만큼 이 손의 모양 안으로 넣어주시고 깊게 찔러 넣는 느낌으로. 그래서 툭, 툭, 툭. 아시겠죠, 여러분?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오늘 이 저희 방송의 정말 하이라이트죠. 이 복서는 어, 일반 분들의 어떤 이 body shot을 얼마만큼까지 버틸 수 있는지. 사실 뭐, 뭐 아무리 뭐 일 년, 이 년 뭐 생체에 나가시고 하셨지만 어, 그래도 이제 복싱 경력 굉장히 오래된 이 복서들의 배는 어, 뚫을 수 없다는 걸 좀 증명하러 저희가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재밌는 좀 이 대결을 해볼 건데, 자, 이 지금 네 분의 복서가 일렬로 서시고 또 저희 둘이, 이 관장님과 제, 저는 둘이 한 팀입니다. 이렇게 일렬로 서서 서로 로테이션이에요. 하지만 저희는 어, 맞는 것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분씩 돌아가면서 저희 배를 때리실 건데, 저희는 버틸 수 있을 때까지 버틸 거예요. 하지만 정말 못 버티겠다 싶으면 바로 그 다음 타자로 넘어갑니다. 또 관장님이 못 버티시겠다면 바로 넘어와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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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자, 아! 자, 하! 그죠? 아! 자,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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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야, 아야, 아유. 아니요, 자, 들어오세요. 아! 아유, 아유, 자, 세게 때리세요. 아유, 아야, 들어오세요. 더 빵빵. 아유, 아유, 들어오세요. 아, 아유, 아유, 들어오세요. 잠깐만, 잠깐만, 야. 자, 들어오세요. 아, 아니, 잠깐만, 스탑, 스탑, 잠깐만. 아니, 한, 아니, 약간 지금, 아니, 근데 이게, 이거, 이거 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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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네. 자, 빨리 진행할게요. 스피드 있게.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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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아, 자, 빨리, 아, 자, 아니, 아니, 빨리, 빨리, 빨리. 스피드 생명이에요. 자, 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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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대도 돼요. 세 대도. 네, 네 대도 되고, 연타, 연타 가능합니다, 여러분. 연타 가능해요. 연타, 연타. 자, 빨리, 자, 아, 자, 아, 빨리 연타. 자, 아니, 빨리, 빨리. 게임 중에 말이 없으니까. 자, 자, 빨리 버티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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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타 가능합니다. 연타. 자, 파워 떨어지실 것 같아요. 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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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세요. 아, 자, 자, 들어오세요. 아, 야, 자, 들어오세요. 아, 야, 자, 들어오세요. 아, 야, 자, 들어오세요. 아, 아, 야, 자, 들어오세요. 아, 야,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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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 약해진 것 같아요, 여러분. 아, 좋아요, 좋아요. 아, 들어오시죠, 들어오시죠. 자, 약하면 제가 나갑니다. 약하면 나가면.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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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유, 아유, 들어오세요. 아유, 양코치 갑니다. 구독자 만 명. 아야, 들어오세요. 아, 야, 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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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 만 명, 이만 명, 삼만 명, 사만 명, 오만 명, 육만 명. 잠깐만, 또 싸. 아, 여러분, 와. 네, 뭐 제가 사실 맞는 게 두려운 게 아니라 주먹이 다치실까봐 잘못 때리면 사실 바지를 개소리 집어쳐! 전혀 두렵지 않습니다. 굉장히 괜찮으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저는 사실 약간 지금 데미지가 있어요.
아, 저는
근데 유난히 지금 멀쩡하신 것 같은데 어떻게?
이상이 없습니다.
아, 그러세요?
아무 이상 없어요.
할게요. 아니 근데 사실 저는 지금 굉장히 버티는데 죽는 줄 알았는데 표정도 멀쩡하고 굉장히 멀쩡한데.
아니, 저는 뭐 항상 다이어트.
아니 뭔가 좀 이상한데? 잠깐만 이렇게 아니 아니 이렇게 해봐, 이렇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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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원래 배는 나왔지만 잠깐만.
어? 잠깐만. 아니 이렇게 해봐. 아니 나봐! 나봐! 이 사람이 아니 마스크가 마스크를 입에 껴야지 왜 배에 끼고 있어? 아니 이게 뭐야? 아니, 마스크를 입에 껴야 되는데 배에 끼고 있었어요. 네, 잘못됐고요. 네. 자, 하지만 진정한 복서는 <laughs> 아프지 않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복서가 되시려면 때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맞는 걸 잘 맞아야 돼요. 맷집이 있으셔야 돼요. 자, 혹시 만약에 body shot을 경험해보고 싶다. 나는 그냥 버틸 수 있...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laughs> 저는 오늘부로 복싱, 복싱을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어, 그 다음은 이제 또 여자분들이 이렇게 복싱을 오래 하신 분들을 또 이제 양코치가 어, 직접 이 body를 좀 맞아볼 텐데, 아니 뭐 편하게 먹으셔도 돼요. 아니 잠깐만, 스탑. 여자가 끌어치기 있나요, 관장님? 여자가 어깨 힘 빼고 끌어치는 거 있나요? 아, 잠깐만, 너무 잘못된 것 같은데. 사실 뭐 남자분들도 아까 제가 버텼는데 못 버티겠습니까, 여러분? 어, 제가 오늘 한번 이 배가 얼마나 강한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마음껏 들어가보세요. 자, 근데 혹시 왼손잡이시죠?
네.
아, 아, 이 사우스포 왼손잡이는 사실 어, 굉장히 복싱에서 어떻게 보면 흔치 않고 굉장히 어려운 스타일인데, 자, 들어오세요. 자, 자 들어갈게요. 자, 자, 들어갈게요. 자, 나이스. 자, 잠깐만, 스탑. 잠깐만, 골반을, 아니, 배를 때리는.
아, 배를
여러분, 아, 제가 다리가 좀 길어요.
아, 아, 조금 이해되네.
골반이 여기 있어. 아니, 골반이 여기 있잖아요, 지금. 아, 네.
아, 어, 어디요, 어디, 여기, 여기.
좀만 이로 때려주시면 돼요. 아, 저 골반이 네, 그렇죠. 배를 때려주세요, 여러분. 자, 들어가겠습니다. 하야! 아야! 나야! 아우야! 우리야! 우야! 아, 들어오세요. 나 잠깐만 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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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자, 들어오세요. 자, 약해, 약해. 자, 들어오세요. 자, 좋아요. 자, 남자친구가 술 먹고 저는 안 받는다. 어? 취업이 안 된다. 자, 들어. 이게, 언니. 자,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 여러분, 자, 제가 조금 더 때릴 맛 드릴게요.
관장님이 좀 때릴 맛이 나거든요.
이 잠바를 좀 벗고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들어오세요. 자, 가볼게요. 자, 가보세요. 하야! 그렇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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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빨리, 빨리 때려야지. 왜, 왜, 아, 왜, 왜? 아, 빨리 때려야지. 아니, 아, 빨리 때려야지. 아, 여러분, 자, 잠깐만. 여러분, 자, 때리세요. 자, 들어오세요. 자, 명치 있냐? 명치 때리기 있냐? 자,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자, 여러분, 복서건 뭐 유에프씨 종합격투기 뭐 파이터건 결국 매에는 장사가 없습니다. 자, 오늘 자 많은 이 복서분들 자 한번 찍어주세요. 네. 자, 한번 네. 자, 급하게 지금 헤드기어 쓰시는 저 위인분. 네. 자, 여러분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복싱의 꽃은 뭐다? 네. 자, 관장님이 어떻게 회원분들에게 지금 얘기를 했는지, 복싱의 꽃은 body가 아니라 선입금 후기술. 자, 감사드립니다.
배가 좀 아프네?
형, 형 괜찮아요?
어? 아니 괜찮은데 아니 지금 아니, 아니 전혀 안 아프고 근데 자꾸 어 그래 자꾸 빨간 게 뭐가 나와.
아니 뭐 아픈 거 아니죠? 에이, 장난치지 아픈 거 아니죠? 아, 빨리 나와요. 밥, 밥 먹으러 가게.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간 게 뭐지? 아니, 배하고 지금 자꾸 빨간 게 나오는데 저기 오관장 빨간 게 자꾸 나온다고. 관장님.